깍두기 가계부 3년, 저희의 순자산은 2배가 되었습니다. 굿노트로도 출시되었습니다. 가계부 쉽게 쓰는 법, 돈 빠르게 모으는 법, 아낌없이 알려드립니다.
여러분, 저희 4인 가족이 한 달에 100만 원을 가지고 산 지가 무려 3년하고 6개월이 되었어요. 그 비결이 뭐냐면요. 바로 이 유부초밥이 있습니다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우리 우동이 병원비가 더 들었다. 그리고 이렇게 성공하는 줄 알았지만 5살, 9살 아들을 키우는 집에서 어떤 변수가 있을지 예상할 수 없는 일. 푼돈 저축하려고 색칠해 놓은 것을 우동이가 부러뜨린 선풍기를 사는데 썼다. 심지어 부족해서 7월 가계부도 미리 색칠을 했다. 그리고 또 있다. 한 칸만 칠하면 돼. 요거 큰 거 한 칸만 칠해줘봐.
그게 뚝뚝.
응, 쭉. 대충 칠해도 돼. 꼼꼼하게 안 칠해도 돼.
어느 집에서는 막 꼼꼼하게 칠하는데.
엄마 가계부는 그렇게 힘든 가계부가 아니야. 대충 칠하면 돼. 했어?
대충 칠했어?
이제 엄마도 조금 할래.
아, 여기는?
이제 거기는 돈 안 썼으니까 안 칠해도 돼. 이만큼 남았어, 7월 달에.
와! 너무, 너무 많다!
너무 많아?
어.
도시락 메뉴들은 다음 달에 또 참고하려고 뒤에 고이 숨겨두었다. 이제 결산할 차례. 계산기는 필요 없다. 색깔별로 몇 칸인지 세어주기만 하면 되니까. 식비 노란색부터 세어본다. 큰 칸을 먼저 세고 작은 칸은 나중에 세어준다. 6, 67, 68. 오, 진짜 맛있었네. 68. 안 센 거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4인 가족 한 달 식비가 69.3칸, 69만 3천 원이 들었다. 이 금액은 캠핑 2회, 외식 2회, 매실, 설탕, 쌀 40kg까지 포함한 비용이다. 기타 분홍색을 세어볼 차례다. 아이들 마스크, 칫솔, 실내화, 아이들 병원비, 나들이 비용, 아이들 책, 자동차 에어컨 가스 충전, 모기 퇴치, 세제, 휴지, 선풍기 비용을 포함하여 총 26만 7천 원을 썼다. 이번 달 기부도 역시 4만 원을 했다.
이번 달엔 옷과 경조사 비용이 없다. 예, 맞았다. 결산 끝. 아쉽지만 푼돈 저축은 못했다. 34,000원 넘친 것은 다음 달에 함께 결산하기로 한다. 대략 큰 덩어리들을 표시해봤다. 다음 달 소비 계획 세울 때 참고할 예정이다. 6월달 목표는 얼마나 달성했을까? 더 벌기 목표였던 굿노트 가계부 10만원 수익 내기는 성공했다. 그리고 부의 대이동 기본 지식편 읽기는 다 읽지는 못했다. 5분의 3만큼 읽었다. 실패가 아니라 5분의 3만큼 성공한 것이다. 그리고 나머지는 다음 달에 읽을 예정이다. 덜 쓰기 목표였던 캠핑장 알뜰하게 보기는 비교적 잘한 것 같다. 두 번의 캠핑에 약 8만원어치의 먹거리 장을 보았다. 그런데 캠핑 다음 날 외식 비용이 든 것이 좀 아쉬움이 남는다. 건강하기 목표 90도 앉기는 딱 이거다 하는 영상은 못 찾았다. 하지만 90도 앉기는 연습 중이다.
안녕하세요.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. 저희는요, 4인 가족이에요. 맞벌이 두 부부하고 5살, 9살 아들 둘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, 평일에는 친정엄마가 와서 계시고 주말에만 안 계시거든요. 그래도 주말에 드는 식비가 훨씬 많죠. 그래서 4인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한 달 100만 원 살기를 3년 6개월째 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4인 가족 100만 원을 가지고 3년 6개월 동안 살 수 있었던 이유는
그 비결이 뭐냐면요, 바로 이 유부초밥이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유부초밥 만들 때 어떻게 만드시나요? 유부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그 주머니 안에다가 밥 따로 요만큼 공간 만들어서 넣고, 또 당근 요만큼 만들어서 넣고, 또 계란은 또 요만큼 칸 나눠서 넣고, 그렇게 넣으시나요? 아니죠. 어떻게요? 다 같이 합쳐서 조물조물조물조물 한 다음에 그거를 유부 주머니 안에다 맞게 넣으시죠.
조금 밥알이 삐져나와 그럼 조금 더 눌러서 담으시죠. 바로 그거예요. 저도 생활비를 그런 생각으로 써요. 100만 원이라는 주머니를 만들어 놓고요. 그 안에다가 식비 요만큼 써야지, 생필품은 요만큼 사야지, 의료비는 요만큼 써야지, 문화생활비는 요만큼 써야지, 이렇게 칸을 나눠 놓지 않고요. 다 합쳐요. 다 합쳐서 무조건 이 100만 원 안에 다 넣는 거예요. 처음 생각하기에는 기본 식비만 해도 4인 가족인데 50만 원은 쓰지 않겠어? 병원비도 이제 환절기야. 그럼 애들 또 가려고 하면 병원비도 한 4, 5만 원은 쓰지 않겠어? 또 애들 책도 사줘야 되는데 그것도 한 4, 5만 원은 써야 되고, 이렇게 따지다 보면요, 끝도 없어요. 100만 원 가지고 쓸 수가 없어요. 다. 근데 그거를 아니야, 이런 일이 있어도 저런 일이 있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100만 원밖에 없어. 이 100만 원이라는 주머니 안에 다 넣어야 돼. 어떻게든 넣어야 돼. 이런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. 보세요. 밥이 좀 많으면 양념 부재료들이 조금 들어갈 테고요. 양념 부재료들을 많이 넣으면 밥이 또 조금 줄어들 거예요. 그렇게 이게 늘어나면 저게 줄고, 또 저게 늘어나면 이게 줄고, 이런 식으로 그래 담으면 돼. 담을 수 있을 거야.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주머니 말고 다른 주머니는 없어. 이 주머니 안에서만 살 거야 라는 생각으로 담아요. 외식을 해도 여기에 담고, 모기약 산 것도 담고 다 담아요. 선풍기 산 것도 다 담아요. 일단 담아요. 정말 갑작스러운 큰 돈 지출이 아닌 이상 다 담아서 조금 넘칠 것 같아. 그래도 꾸역꾸역 한번 담아봐요. 그렇게 해서 살아요, 저는. 여러분 연습하면 돼요. 사실 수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 영상은 7월 소비계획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 4인 가족 예산 어떻게 짜는지 궁금하시죠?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